자, 오늘 대전여자상업고등학교에서 중소기업 연수와 취업 역량 강화 연수를 마치고 지금 막 나오신, 예, 우리 전문 강사님이신 김명희 강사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명희입니다.
음. 네, 선생님 오늘 학생들을 만나보니까 어떻던가요?
어, 학생들이 굉장히 정돈돼 있고 예의 바르고 준비된 인재라는 느낌을 너무 강하게 받는 수업이었습니다.
음. 아, 예. 오늘 만나본 학생들은 주로 어디를 준비하는 학생들이었나요?
어, 제가 오늘 만나본 학생들은 공공기업의 어, 기관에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네, 그 학생들을 만나서 같이 수업하고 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예, 학생들이 지금 이 학년 학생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학년 학생들이 준비가 많이 되어 있나요?
어, 보통 제가 만나보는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이 입사 지원서나 자기소개서 준비를 해올 때 현재 기준으로 많아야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준비를 하는데 오늘 만나본 대전여자상업고등학교 친구들은 어, 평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자기소개서나 입사지원서 준비를 해와서 제가 거기에 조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얹어주는 그런 수업으로 같이 즐겁게 참여하고 왔습니다.
음. 네. 아유, 네. 음. 아, 예. 선생님 추- 수업을 여섯 시간이나 하고 나오셨는데도 이렇게 밝은 걸 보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학생들이 혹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든가요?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본인들의 미래가 조금은 불투명하고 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과정이 자격증이라든지 학교 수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내가 준비하는 공공기관에 적, 적합한 내용일까라는 것들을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었고요.
음, 음, 음,
또 지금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 회사에 직접 들어가서 실무와 어느 정도 연관이 될까라는 부분을 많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경험한 다른 제가 속해 있었던 대기업이라든지 또 제가 경험한 공공기관의 실무자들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학생들하고 대화와 그리고 뭐 직무기술서라든지 입사지원서 안에 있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같이 이야기해보면서 첨삭도 하고 이 친구들의 궁금증과 또 불안감을 좀 많이 해소해드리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네. 아, 이 학생들을 만나보니까 선생님, 다른 학생들과, 많은 만나본 학생들과 좀 다른 점이 어떤 점이 있던가요?
어, 우선은 어, 제가 과거 한 십 년 가까이 전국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만났던 학생 중에 탑이었어요.
음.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장 기본적으로 인사를 너무 잘하고 학생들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쏟아져 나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음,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계시는 선생님들마저도 낯선 저희 외부 강사들임에도 불구하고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인사해 주시는 게, 아, 이 선생님들의 영향을 아이들이 그대로 받아서 이 아이들이 나중에 우리 학교의 이름을 걸고 밖에 어느 곳에서 활동을 하더라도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인재구나라는 아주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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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이 이렇게 예쁘게 봐주시니 학교 선생님들도 너무 좋으시겠습니다.
아,
혹시 기업인들이 우리 학생들을 선택하고 학생들을 직원으로 쓴다면 어, 어떤 학생이라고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
네. 네. 어, 아주 짧은 시간을 만나봤지만 정말 강렬한 인상을 받았던 것은 저도 기업의 인사 담당자로 아주 잠깐 근무한 경험이 있었는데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오는 친구들이 어, 대학을 졸업하고 오는 친구들하고 견주어서 가장 어, 낯설어하거나 어려워하는 부분이 업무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예. 음, 음,
근데 오늘 이 친구들을 아주 잠깐 동안 만나보면서 그런 부분을 걱정하지 않도록 동아리 활동이나 방과후 활동, 그리고 욕심 있게 자기 것을 챙기는 모습을 보면서 이 친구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스펙을 조금만 더 향상시킨다면 그 어떤 기업에서도 이 친구들은 견주어 절대 처지지 않는 상위 클래스로 나갈 수 있다는 그런 인상을 강하게 받고 왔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지금 이 선생님께서는 우리 학생들을 짧은 시간에 만나 뵙고 왔는데도 이렇게 강력한 인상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 학생들이 가장 지금 대전여상 학생들은 인성이 바른 학생들로 전국에서 유명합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이 학생들이 인성에 실력을 갖춘, 실력을 겸비한 학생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그리고 집중적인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는 이 학교에 지금 오늘 오신 것이고요.
아, 영광입니다.
내일까지 예, 학생들 만나셔서 좋은 영향을 받고 가시고 또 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를 예, 이렇게 해주신 선생님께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네, 저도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